횡보로 가자. 광고
이게 이런 이런 운동이 아닌가?
트럼프? 제발!
지금 120K를 향해서 도전 중인데요.
아마 그 12시에 3시 사이 이제 자다 깨다 해서 얘기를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런 그 뭐지 돌발 상황들이 있어야 재밌어요. 네. 네.
한 9시에 마칠 것 같은데 아마 한 시간 일찍 마칠 수도 있고.
갑니다.
완브로님 왜 늦으셨나요, 오늘?
잤습니다. 예, 거짓말 하지 않고. 오늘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는데 4시간 동 하나 더 보다가 이렇게 됐네요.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렸어요?
네, 많이 기다렸어요.
예. 기다려보니까 어때요?
뭐죠? 예쁜데요?
스트랩이야. 산책 한번 해, 이거. <laughs> 아이씨. 잘 몰라, 어떻게 생겼는지. 밧줄 같은 거 하나 달렸지 않냐?
이렇게 사선으로.
누가 보면 좀 유명한 유튜버인 줄 알겠다, 사람들이.
네.
아, 쟤는 뭐 촬영하나 봐. 이러면, 그치? 개그맨인 척 해야겠다.
근데 누군지 모르고.
옛날에 그런 적 있는데 개그맨인 줄 알더라고. 그래서.
아, 그거 저 아니었을걸요?
기억 안 나냐? 그때 홍대에서 노는데 막 그러는데 갑자기 뭐 사인해달래. 개그맨 맞죠? <laughs> 그냥 맞다고 했지.
그 형하고 닮았다는 사람이 누구였죠?
아, 예, 예. 어? 기억이 안 나. 개그맨 쪽이었어.
양세찬이라고 했었나?
웅, 웅, 웅이 엄마, 웅이 엄마.
영세찬 느낌은 아예 없으신데?
아, 웅이 엄마. 어, 맞.
아, 웅이 엄마?
그냥 일단 맞다고 했어.
그 옛날 개그 콘서트 그거 모르세요? 웅이 엄마.
옛날 거나 모르실 거야. 그걸 알만한 나이대가 아니었는데.
네.
개그맨 맞냐고 했던 사람들.
알지 않나? 20대면?
오늘 컨셉이 한강 운동이야, 뭐야.
운동 뻘짓.
잠을 안 자가지고 머리가 멍하니까 생각이 잘 안 나는. 가방이 몸보다 큰 거 같으신데요. 피디님 내 옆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걸으면 거대한 괴물 덩어리처럼 나오고. 차이 좀 나냐? 키 차이도 많이 나는 것 같은데?
형, 그냥 무슨, 네, 네모인가
어? 네모 인간이야?
네모.
아, 냉장고야?
냉장고인데, 냉장고?
피디님 약간 불쌍한 사람 됐어. 도지 700원에 반토막, 재산 반토막 나 있는.
네.
우리 원래 그 운동 한 번씩 하는 게 거기 반포인가?
네. 거의 반포예요.
우리 저번 잘못 왔네. 응.
잠원도 그 괜찮은데 많은데, 지금 저희가 가는 쪽이 뭐가 없을 뿐이야.
반대쪽인가? 근데 여기도 뭐
오, 씨, 뭐야? 아, 벌레, 씨.
오,
오, 깜짝이야.
벌레가 벌레를 싫어하고 막 일로 갈까?
동족형.
아! 이건가? 고뇌하는 남자. 롱까지 치고 나와가지고 정신이 없어. 반등이 없어.
코인 확인하고 계신가요?
아, 반등이 없어요, 반등이. 우후.
두 분이서 평소에도 이러고 오시나요?
아니요, 지금 롱 쳐물려가지고.
그 올라가라고 이제 기도드리는 신앙적인 그런 행동이에요.
네네. 제가 어제부터 롱을 쳤는데 올라가질 않아요. 원래 이런 말이 있습니다. 투자판에는 항상 이제 요동하지 말고 큰 흐름을 보라고. 삶은 찰나의 순간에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에라이 그냥 올라가!
롱, 롱,
제발 올라가줘.
롱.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레버를 좀 줄여봐.
아, 빨리, 빨리.
<laughs> 떨어지기 음봉밖에 안 나는데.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음봉 음봉 음봉. 나 평당 여긴데 여기 여기 절대 오질 않아.
세력의 농간입니다.
세력도 주말엔 쉬어야지. 잠깐 앉으실래요?
저요? 오.
어! 아,
이제 저의 고충을 아시겠습니까, 휴먼?
네, 은근 빠른, 은근 빠른.
어때요?
아, 깠네요. 한 손으로 하니까 좀 운동 좀 되는데?
나름 무거워요, 이거.
도파민이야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내가 너도 알겠지만 도파민 중에서 최고봉이 이거 아니냐?
아주 그냥 떨어질 때 125배로 칼날 잡기 해버리면은 그거만한 게 없죠.
그지? 나는 125면 안 쓰긴 하는데. 그때 왜 피디님 한번 보셨잖아요.
네.
그때 그 PD님이 올라갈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그때 되게 조금만 거예요.
제가 반대 맞아요. 떨어질 거
되게 소액으로. 근데 그게 만약에 얘가 말한 것처럼 조금 더 큰 돈인데 배율을 더 쓰면 뭐 딱 15분 만에 뭐 한 뭐 3, 4천만 원 막 1억 벌 수도 있는 거고. 대신에 잃을 수도 있지.
음.
그냥 눈 딱 감고 아 그냥 마음이 시킨 대로 했는데. 아 물론 이 차트 보는 그게 있으면은 승률이 더 좋아지는 거지 무조건 맞는 건 없거든.
초심자의 행운이 있어서 몰라요.
야 근데 이렇게 꼬드기는 거 맞냐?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근데 투자라는 건 근데 살면서 하긴 해야 되긴 하는데 솔직히 뭐 세후에 500대 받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200을 버나 300을 버나 400을 버나 사실 이렇게 모아가지고만 해가지고는 한강 view를 <laughs> 산다든지 뭐 이런 건 안 되거든.
음.
결국에 뭔가를 해야 되거든. 결국에 뭐 주식을 사든 뭐 투자를 하든 뭐 부동산을 하든 재테크를 하긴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리스크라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좀 안전한 쪽이 있을 텐데 요즘은 제가 생각이 좀 바뀌어서 옛날 우리 부모님 세대는 무조건 뭐 집은 하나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 요새는 집도 많이 비싸고 집에 없어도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약간 외국처럼 생각하면 꼭 내 집은 없어도 되는데 돈은 있어야 되니까 어쨌든 돈은 있어야지.
네. 그쵸, 그쵸.
외국의 부자들은 자기 집이 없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네.
물론 이- 있는 사람도 있지. 진짜 부자들은 막 저택이 있고 하겠지만 꼭 무조건 집이 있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미국이나 이런 사람들은 주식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에 가 있다고 치면 외국 쪽은 뭐 주식 쪽에 좀 많이 가 있고 집은 그냥 월- 렌트로 살고 출산율 그냥 망해가지고 두 명이서 2가 나와야 유지해요. 두 명이서 두 명을 나와야 되니까.
음.
내가 너랑 좀 아니야.
네? 그건 아니죠, 형.
아이씨.
형, 비트 계속 기어다니는데요?
아니 롱을 쳤는데 내 평단이랑 멀진 않은데 계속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기만 해.
이거 한번, 보- 이거 한번 보세요.
어?
지금 평단.
세력 선생?
트럼프?
제발.
형 뭐예요?
세력.
아, <laughs> 기도매매 하는 거예요?
고래 맞지 근데? 고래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고래 맞네. 야 고래 머리에 리본 있는 걸로 와서 이거 암컷인데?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오히려 좋아.
네, 오히려 저.
사귈래? 뭐 하는데?
지금 120K를 향해서 운전 중인데요.
아 세력 운전이야? 주말이야 이 새끼야. 세력도 주말에 쉬어야지.
아이, 가끔씩 움직여요. 횡보.
아, 이왕 돌릴 거면 롱 쪽으로 좀 돌려줘. 나 물려있어. 어, 여기 약간 좀 롱을 기원하는 개념으로. 지금 되냐?
모르겠어요. 고점 돌파!
되네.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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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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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물리셨어요? 많이 물렸냐고.
저요? 저 한 600불 청산 났죠. 어제 무빙이 괴랄하더라고요.
어제? 아, 롱 쳤구나, 어제.
인생 차트가 리플 같은 사람이 있을까요?
리플? 리플.
네.
리플은 다시 날아올랐잖아.
횡보만 몇 년 하다가 이제 형이 리플인가요?
내가 리플인데? 나 계속 홍보했잖아.
아, 맞네.
계속 지옥 가 있었잖아.
예.
계속 뭐가 터져.
생각해보니까 맞네.
장사 잘 되고 있다가 갑자기 일본 불매. 재산 반토막. 아, 그래도 뭐 남은 걸로 잘해보자. 코로나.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진짜 이제 거의 10년 된
아 그러면 진짜.
어, 그러니까 일본 불매 터지고 1년인가 2년 있다 코로나 터졌는데 연속 사- 연속으로 쳐맞고 빙신된 다음에 코인 21년도 시작했는데 고점에서 시작해가지고 현물러였는데 가- 또 박살나고.
바닥다시 오래 하셨네요.
그래서 이제 좀 살아남을까 했는데 그때 얘는 알겠지만 뭐 갑자기 침, 침수 피해 나가지고
예.
아, 맞아요.
집은 집은 물에 잠기고
장기는 매매하고.
아, 근데 그때 웃겼던 게 그 와중에 헬스 리프팅 벨트 메고 물 푸고
물 펐어. 긍정적이었지.
대단하십니다.
내가 대단한 면이 좀 있는 것 같긴 해.
네.
계속 계속 내려가 인생이. 거기에 갑자기 집이 침수됐어. 물이 막 차 올라와. 가구는 없어. 아, 내 집이 조졌어. 가전기구 다 잠겨 막. 그 물을 겁나 푸는데 물이 무한 리필돼.
어.
와 그때 진짜 장난 없었죠.
어. 그래서 벨트 매고 헬스 헬스 벨트 매고 물 무한으로 펐지. 물 좀만 더 올라갔으면 나 죽었을 걸 지금 감전돼서. 그때 원래 그렇게 물이 차오르면 차단기를 내려야 돼.
어.
근데 그때 롱이 있었어.
그,
컴퓨터는 켜져 있어. 그래서 내가 물이 여기 이상 차면 여기 전원선에 물이 들어가. 그럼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거야. 아 죽을지는 모르겠지. 에라이 죽으면 죽지 뭐 이러면서. 아 근데 뭐 떡상 이런 걸 떠나서 원래 죽으란 법은 없어. 뭐 어디서 왔다 갔다 하겠지. 이게 되게 웃긴 게 코인 하잖아요. 익절을 하잖아. 사람들마다 자기 좋아하는 걸로 그걸 표현을 한다. 치킨 좋아하면 아싸 8, 10치킨 10마리 벌었다 이러고 여자들은 리쥬란 두 개 벌었다 막 이러면서.
음. 치킨 몇 번.
아 맞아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나도 나중에 좀 좀 아 나도 좀 많이 벌어가지고 좀, 좀 용어 좀 바꾸고 싶다.
자기만의 용어가 있어요.
이 페라리. 치킨이 아니고 그냥 밥에 먹어야 될 것 같아.
빨간 카, 빨간 카. 네.
경찰차도 롱숏으로 보니 정상이야?
그렇게 보였어요.
경찰은 해지를 잘 치네.
그러니까요.
음, 양빵 치네 그냥.
양방향매.
그저 돈 안 들라고. 야 레트로 너는 이 경찰차 보면 무슨 생각 드냐? 별 생각 안 들지?
네. 안 되지.
너도 안 들지? 너도 감 다 잃었네.
아, 롱숏, 롱, 네.
나는 나는 그냥 해증 이런 거 이런 게 생각나. 어, 롱숏 다쳤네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 약간 병이야 나도 직업병이야.
어, 이, 네.
근데 누가 뭐 빨간색 옷 입잖아. 그러면 아 빨간색 옷이 잘 어울리네 가지고 숏인가?
이것도 양빠 아니에요? 보라색인데.
아 이런 거는 그런 생각. 나는 되게 신기했던 게 돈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느낀 게 돈 많은 사람들은 돈을 고생해서 안 버는 대신에 사서 고생을 해. 일반적인 사람들은 존나 고생을 해.
아,
존나 일해가지고 300만 원 벌었다 이런 식이면 보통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이제 머리가 좋아서 뭐 남을 시키던지 어떤 회사를 만들어서 돈은 좀 쉽게 번다고 할 수는 없죠. 많이 버는데 그래서 나는 생각하는 게 인간의 고생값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 왜냐면 아, 일을 벌려.
일을, 일을 벌리는 느낌.
왜?
네.
그래서 내가 관리할 게 많으면 안 피곤해요. 왜냐면 요트 있는 사람이 요트를 그렇게 자주 타지도 않아. 말 좋을 때 어떻게 한 번씩 타고 겨울에 안 타, 봄에 안 타. 한 달에 한두 번 탈까 말까. 그럼 차라리 빌려 타면 되거든. 돈 내고.
그죠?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유지비도 존나 많이 든단 말이야. 빌려 타는 게 낫지 않냐. 그러면 왜냐면 그러면 차라리 뭐 자기도 타면서 사업 목적으로 사업자 내서 한 번씩 빌려주기로 하면 모르는데 자기만 탄단 말이야. 그러니까 낭만 이지라는 거야.
그건 좀 멋있는데.
여름에 장마 쳐왔는데 쓰레빠 신고 배가 떠내려간다. 나와 도와줘 해가지고 밧줄 묶어 막 이러고. 그게 낭만이기도 하고.
낭만도 돈에 여유가 있어야 부리는 건데 옛날 낭만은 그냥 그렇게 사는 와중에 부린 거고 요즘 낭만은 부자가 부릴 수
여유가 있어.
부자의 낭만은 뺑이를 치는 거야.
있는.
고생 존나 해.
아, 전 낭만은 사람마다 워낙 달라서 꼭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저는 들은 게 있어요. 낭만의 공통점은 비효율이라고 있어요.
아, 맞아요.
아,
비효율.
네.
어, 맞네.
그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어, 오.
멋, 멋있다, 정말.
낭만, 낭만이 비효율이라니까? 남녀 관계도 비효율적이어야지.
그래서, 네.
효율 따지면 결혼 어떻게 해. 낭만이 있으면 막 뺑이 치는 거지. 직접 가가지고, 아니, 솔직히 돈으로만 하면은 뭐 사람 시켜가지고 꽃다발 보내 이러면 되는데 내가 직접 가가지고 꽃을 한 송이 받아주시겠습니까? 막 이런 게 낭만이잖아. 뺑이 쳐가면서.
그렇죠.
아, 맞네. 비효율이 낭만 맞네. 효율이 없어야 돼,
비효율 낭만.
아, 대박이다.
낭만.
효율이 없어야 돼. 나도 어디서 주워 들었어.
얘가 내가 말한 게 정확했네. 솔직히 나도 막 고양이 좀 키우고 싶은데 막 털 날리고 이런 거 생각 때문에 가끔 유튜브로 막 존나 귀엽네.
네.
낭펀치 좀 보고.
아, 그 얘기구나.
이게 이게 낭만이 없는 거지.
아,
낭만 있으려면 내가 직접 키우고 막 병원 데리고 가고 뺑이 치면서 키워야지.
그쵸, 예.
형 예전에 키우셨다 했죠?
키워봤지. 근데 털 진짜 개많이 나. 검은색 옷 아예 못 입어. 나 검은색 옷 좋아하거든.
되게 귀여웠어요.
아 봤구나. 저 이름도 내가 얼마나 잘 지었는데. 쪼로요 쪼로.
그거 사진, 그거 사진 아직도 있을 텐데.
그럼 사람들이 쪼로라 그러면 아 뭐 조로 조로. 이게 애가 호기심이 3초 커진 거야.
아,
아니 그냥 걔가 좀 좋아하는 액션이 하나 있거든. 어디를 막 뛰어가 다다닥 뛰어간 다음에 이렇게 문짝 같은 게 있는데 점프하면서 이렇게 막 비벼 이렇게 몸을 배 같은 데를.
네.
근데 세 번 하면 시무룩해져.
아,
이제 뭔가 좀 어 뭐 한다 싶어서 찍으려고 카메라를 들이잖아. 끝났어.
끝.
뭘 찍을 수가 없어. 예를 들어 호기심을 잠깐 여기 젓가락에 보여. 봤다. 이러면 끝났어. 그래서 아 이 새끼 조로네. 그 사람들이 조로가 뭐냐고 존나 조로로 바꿨지.
저도.
그냥 조, 조로로 바꿨는데 원피스 뭐 이런 얘기 하길래
음, 아까 잭 다니엘 들고 있는 사진 아직도 있을 텐데. 되게 귀여워.
뚱뚱한데 귀엽고 귀찮아. 콧물 좀 흘리고.
콩하고.
마무리 멘트 뭐 어떻게 하라고.
아무 말이나 해봐요.
근데 여기 좋다. 그냥 아 유익한 시간이긴 했는데 약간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 잠을 못 자가지고 트레이더의 삶이 맨날 뭐 자다가 빅쇼트 나오고 이러면은 못 자니까 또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한마디 해주시고 하시는 걸로.
한강 view all 한강. 언제가 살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저기 살려면 얼마 있어야 돼? 저것만 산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그 부동산도 레버리지 쓰면 되죠.
근데 저기 사, 사, 사고 싶다.